안녕하세요. 정원을 배우고 가꾸고 즐기고 정원 최고 경영자 과정 제4기생들과 양평 세미원에 왔습니다. 오늘 세미원을 둘러보고 계시는 우리 사기의 선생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인천에서 정원 공부를 하고 있는 이지수입니다.
네, 이지수 선생님 반갑습니다. 정원 아카데미에 오셔서 오늘 양평 세미원에 오셨는데요. 어떻게 알고 정원 아카데미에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화초를 가꾸거나 집에서 텃밭을 가꿀 때 이상하게 내가 기른 화초는 잘 죽고 내가 기른 채소들은 병충해가 많은데 이거를 잡으려고 하면은 다른 것까지 다 같이 죽어서 제대로 좀 잘 배워보자.
네. <laughs>
그리고 이런 식물들을 기르면서 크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의 정화가 되고 정신이 맑아지고 그 마음의 치유가 일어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얻은 이러한 보물들을 같이 나누고 같이 정확하게 잘 배워서 같이 공유해 보고자 정원 아카데미에 오게 됐습니다.
네, 정원 아카데미 최고의 모범생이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정원 아카데미. 식물에서 나무와 꽃과 자연에서 우리가 많이 배우게 되죠. 그리고 배우면서 우리의 마음까지, 우리의 환경까지 정화가 되는 그런 달인의 <laughs> 경지에까지 오르신 것 같아요. 네, 아주 훌륭하신 선생님 모셨는데 오늘 이 세미원이 이렇게 아름다운 수생식물 정원이 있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오전에는 이론 수업도 하셨죠? 네, 오후에는 또 이렇게 수생식물 정원, 양평의 지방정원, 세미원에 오셨는데 세미원 둘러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물 수생식물 중심들이 이렇게 예쁘고 우아하게 오랜 시간을 거쳐서 이렇게 웅장하게 만들어졌다는 게 놀라웠고요. 이렇게 방치됐던 자연이 이렇게 가꾸고 손질하면서 이렇게 하나의 작품같이 웅장함으로 모두에게 마음의 치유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장소로 만들어졌다는 게 참 세미원에 와서 놀랬습니다.
네, 정원 아카데미에서 배워서 이렇게 아름다운 식물 정원을 좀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생님 오늘 특히 여러 가지 보고 듣고 또 현장 학습을 하면서 좀 흥미로웠던 점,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새로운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 주변에 있는 걸 잘 가꾸고 특히 토종 야생화라던가 기존에 자라던 것도 충분히 가꾸고 기르면 작품이 될 수 있고 후대에 물려줄 수 있는 자연유산이라는 거를 보면서 그런 각오로 이 자연을 접해야 되겠고 나도 훼손하는 것이 아니라 가꾸고 사람과 같이 공존해야 되는 그러한 것이 이러한 정원이고 식물이고 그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가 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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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원 아카데미가 지향하는 목적이 바로 그겁니다. 네, 책에서 이론을 배우고 교수님들께 이론을 배우고 또 현장에서 이렇게 실습하고 체험하고 경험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인간과 자연과의 조화로움, 또 우리가 거기에서 느끼는 공부하시고 또 배우시고 <laughs> 체험까지 현장 학습까지 어떤 정원, 어떤 꿈이 있으세요? 어떤 정원을 만드시고 싶으세요? 어떤 꿈이 <laughs> 있으세요?
예. 처음에는 정원이라는 게 정말 가진 자들만이 하는 것이 정원이 아닌가, 내가 정원까지 할 수 있나라고 생각했는데 작은 나무 하나, 작은 풀 하나, 그리고 이걸 보면서 잘 가꿨을 때 그 나무와 화초와 풀이 나랑 교감한다는 걸 느꼈고요.
네.
이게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오랜 시간의 과정을 겪으면서 이 정서적인 교류가 곧 정원이 되고 한 그루라도 하나라도 이것이 가꾸면서 이렇게 큰 아름다운 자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참 많은 공부를 1년 동안 하셨어요. 이런 정원이라든지 식물, 나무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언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너무나 바쁜 빨리빨리라는 세상에서 농부가 봄에 씨앗을 심으면 그 씨앗이 날 것인지 안 날 것인지 걱정할 것이 아니라 봄에 씨앗을 심으면 분명히 가을에는 열매가 맺고 열매가 맺으면 그것은 사람한테 다시 돌려준다라는 그러한 이치를 깨달았을 때 이 정원도 똑같이 이 농부의 마음으로 한 번, 두 번 오늘 봄에 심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 봄이 기다려지고 그 이다음에 봄이 기다려지는 이것이 바로 정원이고 이것이 백년대계의 후손한테 물려줄 수 있는 것이 정원이 아닌가라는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선생님. 선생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 그리고 목표하시는 그런 꿈들이 잘 이루어져서 우리 정원 아카데미 또 동문들에게 훌륭한 귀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연과 함께 삶을 꿈꾸는 사람들이라면 저희 산림아카데미재단 정원 최고 경영자 과정이 그 첫걸음이 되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정원을 배우고 가꾸고 즐기고 한국산림아카데미재단의 정원 최고 경영자 과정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초대합니다. 정원은 삶입니다. 생활입니다.